우리 옆 사람을 보면서 인사하겠습니다. 인사할 때 예배당에 오심을 환영합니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한 번 더 인사할까요? 참된 자유와 안식을 누리세요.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일주일 동안 또 언제나 잘 지내셨죠? 자, 오늘 아까 사모님이 딱 들어오시는데, 아, 오늘이 무슨 날이에요? 그 예배당의 분위기를 보고. 아, 오늘 정말 무슨 날일까요? 오늘은 어, 종려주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아까 또 우리 권사님께서 오늘은 종려주일인데 무슨 날이에요? 또 사순절이에요 하셨는데, 어, 사순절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정의를 설명을 드리면, 이 사순절이라는 건 뭐냐면, 어, 고난주간과 부활을 준비하는 가운데 사십 일 전, 그러니까 부활, 예수님이 오늘 이제 종려주일이고 내일부터 고난주일이 일주일 동안 되고 그 다음에 다음 주일에 이제 부활을 하시잖아요. 그 부활하시기 전에 사십 일부터 이제 고난을, 예수님 십자가를 어떤 예비하고 고난을 참여한다는 의미로 그 사순절이라고 해요. 그래서 저희들이 어렸을 적에는 어, 교회를 다니게 되면 사순절이 시작이 되면 사십 일 동안 금식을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쌀을 안 먹은 거 한 끼를 금식을 하면 그거를 교회에다가 성미라고 해서 그거를 교회에다 대면 그 목사님이 그것도 잡수시고 그랬었어요. 근데 우리 개혁측에서는 사순절을 지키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사순절의 의미는 상당히 중요해요. 아까 말대로 사순절을 지키다 보니까 뭐가 있냐면 사람들이 금식을 하다 보니까 이게 본질은 예수 그리스도의 본질은, 신앙의 본질은 그리스도의 은혜인데 자꾸 금식을 하고 어떤 외형적인 것에 치우치다 보니까 아, 이것이 아니고 본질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다. 그래서 이거를 아예 본질보다 이게 외형을 지키는 걸 중요시하는 부분들이 많아서 이 개혁 측에서는 뭐 어, 어거스틴이나 칼빈은 지지하지는 않지만 이거를 의미하는 부분은 따르기는 하지만 이것 때문에 개혁주의는 따라가지는 않아요. 그래서 아까 말대로 사순절은 아까 말대로 저희 개혁교단에서는 지켜지진 않지만 그래도 그 의미는, 내포하고 있는 의미는 아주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 사순절인 가운데 이 종려주일은 뭐냐면 이제 부활주일을 앞두고 이제 예수님이 그 사순절 가운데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날. 그래서 아까 어떻냐면, 어, 우리 권사님이, 어, 그러면 오늘 호산나 호산나 찬양하겠네요. 네, 맞아요. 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많은 사람들이 어떤 자기를 핍박하고 따르지 않았던 사람들도 예수님이 그것들을 이기고 입성하신 날, 승리의 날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예루살렘 입성하신 날은 자기의 겉옷을 벗어가지고 레드카펫 쫙 하는 것처럼 예수님을 오면서 호산나 호산나 해서 찬송하리다 찬송하다 예수 나의 주 나의 임금 예수 그리스도여 라고 막 찬양하는 날이에요.
근데 이게 이렇게 기쁨의 날이기도 한데 사실 이게 어떤 기쁨이라고만도 할 수 없는 것이 우리의 기독교는 보통 뭐라고 하냐면 십자가의 종교, 부활의 종교라고 말을 해요. 그래서 예수님이 입성을 하셨지만 그것은 어떻게 보면 클라이막스에 대한 어떤 전주곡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위해서 한 첫 발을 내디딘 거예요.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신 거예요. 근데 예루살렘이 왜 이렇게 예수님께서 이런 것을 정말 하늘의 왕자, 아까 우리들의 다윗의 임금 예수시요, 그런 왕의 자리를 놓고 이 땅에 오셨을까? 예수님이 그 예루살렘 지금 입성하는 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많은 사람들이 호산나 다윗이요, 호산나, 찬송하이다, 찬송하이다, 와! 말씀 준비도 그런 게 들려요. 막 까들고 들어오는데 그런 게 보여요. 근데 예수님은 그 발걸음은 비장의 발걸음? 클라이막스의 어떤 전주곡? 왜요? 누가복음에 보면 어떤 상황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먼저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십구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예루살렘에 입성한 이유는 뭐였어요? 주님의 성령이 하나님이 함께 임하심으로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준 것 같아요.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우리는요, 모든 것을 내 힘으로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지만 거기에서 절대 만족함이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정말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주다, 기쁜 소식을 주, 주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뭐라 해요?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우리는 죄에 늘 속박게 되었는데 정말 예수님 그 자유를 주시기 오셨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들은 어때요? 그래도 아직도 그 죄 가운데 맨날 세상 가운데 묶여가지고 막 살고 있는데 예수님 우리가 거기에서 자유를 얻기를 원하시거든요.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우리가요 정말 예수님에 대해서 눈을 뜨지 못하면 자꾸 세상에 눈을 떠요. 세상이 더욱 좋아 보여요. 그걸 뭐라고 하냐, 우리는 영적으로 세상에 눈먼 사람들이거든요. 돈하고 환경이 있어요. 사람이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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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오면 어떻게 돼요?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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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오면 돈이 눈을 가려가지고 세상이 보이질 않아요. 돈을 조금 멀리해야 세상도 보이고 복음도 보이고 예수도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눈먼 자에게 다시 자, 그러니까 정말 세상에 빠져있는 자들에게 그러니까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함으로 진짜가 뭐예요? 진짜 자유를, 진짜 예수님이 주는 평안을, 정말 자유와 평안을 누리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 오신 거예요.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면서 예수님이 이 여기 호산나 호산나 찬송하면서 예루살렘에 입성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단순하게 이게 지금 신약에서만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원래 이 말씀이 언제부터 있어요? 구약에서도 예언을 했었잖아요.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주 여호와여 내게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때는 이렇게 된다고 이미 구약에 예언을 하셨는데 예루살렘 입성하면서 아까 그 말씀대로 정말 그렇게 이, 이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그래서 예수님은 왜 오신 거예요? 이 말씀을 이루려고, 정말 구원을 하려고. 근데 구원이 목적이 아니에요. 구원을, 왜 구원을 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진짜 자유와 평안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는 세상에서 돈을 많이 벌고 그게 권력이 있으면 많이 벌고 그게 진짜 평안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정말 살아가 보면 물질 만능제에서 돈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게 너무도 많이 있거든요. 근데 돈이 아무리 많다고 해도 진짜 행복을 누릴 수 있다는 게 아니에요. 정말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야 진짜 자유를 누릴 수 있고 진짜 평안을 누릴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이 말씀이 정말 다른 아 김 집사가 들어야 된다. 그게 아니에요. 이게 정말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정말 지금 이 예루살렘에 들어가신다는 걸 느껴야, 알아야, 눈을 떠야, 내 마음의 그 가난한 심령 속에 이 복음이 들어와야 이 종려주일의 기쁨을 알 수 있거든요. 그래야 정말 예수님을 찬양할 수 있거든요. 근데 그게 와닿지 않으면 그냥 예수님이 오히려 나를 핍박하는 것 같고 세상의 어떤 권력의 왕으로 위식을 하다 보니까 예수님이 오면 뭔가가 더 잘 살 것 같고 막 부자로 살 것 같고 그런 기대 속에 사니까 이게 내가 다르니까 오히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내가 앞장을 서게 되고 오히려 신앙의 본질을 보지 못하고 그냥 세상의 사람들과 똑같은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을 하지만 세상의 권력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나의 모습을 발견하지 못하게 되면 진짜 자유를 누릴 수 없는 거예요. 이 예수님을 만나야만이, 정말 이 예배 가운데 참 하나님을 만나야만이 이 종려주일이, 이 사순절의 그 의미를 알아야, 정말 이 고난주간을 알아야 부활의 기쁨도 정말 크게 찬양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게 와닿지 않으면 그냥 목사님 설교하시는가 보다. 그냥 오늘은 주일이니까 그냥 형식적으로 아까 말대로 가게 되면 뭐예요? 그냥 금식, 금식하고 어 그냥 기도하는 어떤 외형적으로 거기에만 목적을 두는 거예요. 사실 본질은 그게 아닌데, 본질은 예수 그리스도 은혜. 은혜라는 게 뭐라고요? 주님이 주시는 참 평안, 참 안식, 그걸 누리기 위한 건데.
그래서 다시 말하면 오늘날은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짜 자유와 평안을 주시기를 원하는데 우리는 그걸 알지 못해요. 세상 사람들도 그렇게 외치긴 해요. 자유와 평안을 위해서 외칩니다. 그런데 우리는 깽발이와 같다 하죠. 왜? 그건 내가 아니거든요. 다른 사람이 그렇게 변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근데 다른 사람이 그렇게 변해서 되는 게 아니거든요. 이 기독교 문제. 내가 죽어야 되고 내가 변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참 자유의 모습을 정말 알려면 이 어떤 아까 말대로 구약의 이제 레위기를 좀 알으셔야 돼요. 그 레위기라는 것은 이제 배경을 설명을 드리면 어 민수기 이제 가나안 땅을 들어가기 전에 어 모세를 통해서 뭐예요? 그 규례를 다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규례 가운데 이제 희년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희년이라는 건 뭐냐면 원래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셨잖아요. 그래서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돼요. 그러면 그 열두 지파의 각각의 땅들을 나눠줘요. 땅을 나눠주게 되다 보면 사람들이 그 삶을 또 살아가다 보면 내가 무슨 어려운 일이 있어요. 그럼 돈이 필요해요. 그럼 어떻게 돼요? 내가 가지고 있는 땅을 때로는 팔기도 해요. 그럼 그 땅을 팔게 되면 그 파는 걸로 인해서 그 큰 일들을 또 치르고. 근데 아까 말씀드린 이 땅은 내게 아니라는 거죠. 무슨 소리냐면 이 땅도요, 우리가 죽으라고 일하고 하면은 잘 살 것 같지만 결국 그렇지 않아요. 이게 뭐 칠 년, 칠 년에서 육 년 동안은 뭐라고 했냐면 하나님 열심히 일을 하라고 했어요. 그리고 칠 일째는 뭐예요? 안식을 하라고 했어요. 땅도 마찬가지예요. 땅도 육 년 동안 열심히 하나님 주신 거니까 열심히 농사를 짓고 가꾸고 하라는 거예요. 근데 칠 년째는 뭐냐면 땅도 뭐라고? 쉬라는 거예요. 회복을 시켜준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 인간은 어떠냐면 육 일만 일해서 안 돼요. 왜? 칠 일까지 일을 해야 돼. 하루 먹고 하루 살아야 되니까. 근데 하나님의 약속은 뭐냐면 너희가 육 일째 일할 때는 그 칠 년째 쉬잖아요. 그러면 그 육 년째에 그 칠 년 동안 일 안 하고도 먹고 살 수 있게 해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목사님들이 이런 설교를 할 때 뭐냐면 나무를 하나를 하는데 어떤 한 친구는 막 열심히 막 도끼를 막 찍어요. 막 정말 쉬지 않고 쫙쫙쫙쫙 나가요. 근데 한 친구는 막 열심히 치다가 보니까 내, 농땡이 치고 있어요. 그래도 또 막 열심히 해. 근데 누가 빨리 쓰러뜨렸어요? 그 나무를? 농땡이 친 친구가. 근데 농땡이 친구가 왜 빨리 쓰러뜨렸어요?
쉬는 날 뭐 했을까요? 오, 도끼를 갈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무조건 일만 한다고 되는, 일만 하니까 이게 어떻게 돼요? 다리 무, 날이 무뎌져 가지고 빠른 것 같은데 늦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는 육 일 동안 열심히 하고 하, 아까 쉬면서 뭐예요? 도끼나 바른 거예요. 그러니까 도끼나는 다시 세워지면 그걸로 또 딱 찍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육 년 동안 너희들이 칠 년 동안 계속 일하게 되면 야, 땅도 힘들어. 그러니까 육 년 동안은 어떻게 해요? 너희들이 일하고 일 년은 쉬게 좀 해줘. 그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육 년 동안은 일을 하고 칠 년째는 쉬는 거예요. 안식일을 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희년은 가면 오십 주년, 오십 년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칠, 칠, 사십구면 육 년, 육 년, 육 년에서 일, 일, 일 해가지고 사십구 년까지 왔는데 마지막 그러면 사십팔 년째는 어떻게 돼요? 사십구 년째 쉬어야 되죠? 오십 년째는 뭐예요? 희년이라고 해서 그때도 쉬어야 하는 거예요. 그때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사십팔 년째는 이따 조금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 년치를, 그러니까 사십, 사십팔, 사십구, 오십, 삼 년치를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겠다는 거예요. 하는지 안 하는지 보라는 거죠. 그러면서 그 오십 년째는 뭐냐면은 모든 주인 아까 뭐, 그 누구 땅이 누구 거라고요? 원래 하나님 거니까 그 각자의 주인에게 나눠줬던 사람에게 다시 돌려주라는 거죠. 그래야 뭐 종들이 되었던 무슨 사람 다 되어져야 하나님이 주신 땅임을 하나님이 인정을 하고 뭐예요? 그것들을 다 돌아감을 통해서 하나님 주권자이심을 인정을 이제 알게 하신다는 거죠. 그게 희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다 설명을 더 드릴게요. 그래서 이게 첫 번째로 이 인간의 참된 자유는 이런 마음에서 어떤 속죄와 회개하는 마음에 있다는 거죠. 우리 팔 절 구 절을 먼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있습니다. 시작. 나는 일곱 안식년을 계수할지니 이는 칠 년이 일곱 번인즉 안식년 일곱 번 동안 곧 사십구 년이라. 일곱 번째 달 열흘 날은 속죄일이니 너는 뿔 나팔 소리를 내거되 천국에서 뿔 나팔을 크게 불지며. 일곱째 달 열흘 날은 속죄일이니. 그러니까 이 희년에는 뭐냐면 먼저 속죄, 하나님한테 뭐예요? 우리가 일한 것 중에 회개를 먼저 하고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정말 돌아가셨는데 아까 말대로 내가 눈먼 자고 예수님이 정말 나를 구원하시고 했는데 그걸 내가 느끼지 못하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먼저 뭐예요? 하나님한테 회개라는 걸 통해서 그걸 찾아야 하거든요. 그래 그 희년의 주인을 찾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찾을 수 있는 거예요. 회개를 통해서 어, 참된 것이 시작이 되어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아까도 뭐 잠깐 설명을 드렸지만 어, 십삼 절에서 같이 계속 보겠습니다. 시, 어, 이거를 다 읽을까요? 네, 읽습니다. 시작. 이 희년은 너희가 각기 자기 소유자로 돌아갈지니라. 내 이웃에게 팔든지 내 이웃의 손에서 사거든 너희 각 사람은 그의 형제를 속이지 말라. 그 희년 후에 연수를 따라서 너는 이웃에게 살 것이요 그도 소출을 얻은 연수를 따라서 네게 팔 것인즉 연수가 많으면 나는 그의 값을 많이 매기고 연수가 적으면 너는 그의 값을 적게 매길지니 곧 그가 소출의 다수를 따라 네게 팔 것이라. 너희가 각 사람은 자기 이웃을 속이지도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아멘. 그러니까 이게 무슨 소리냐면 아까 말대로 칠칠 사십구 오십 년이 뭐예요? 희기로 해서 원래 주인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 사십오 년째 그 땅을 그 친구 어려움이 있어가지고 땅을 샀다. 그러면 얼마치만 사면 돼요? 오 년을 경작할 것치만 사면 되는 거예요. 근데 초기에 샀다. 그러면은 뭘 들어 그 시작 오십 년이 시작된다면 다시 주인이 돌아가가지고 시작된 지 한 삼 년밖에 안 됐다. 그러면 만약에 사게 되면 최대한 많이 사도 어떻게 해요? 사십칠 년치를 사면 되는 거예요. 그럼 사십칠 년치 살 때는 더 많이 주고, 아까 말대로 이제 한 삼 년 정도 남았을 때는 그냥 그만큼만 주, 주고. 그래서 아까 말대로 그 희년이 되면 뭐예요? 다 주인에게 돌아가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땅의 목적은 뭐냐면 이 모든 건 아까 말대로 이거는 원래 주인에게 있다는 건 뭐 원래 가나안 땅의 주인은 누구예요? 하나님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날로 적용을 하면 우리도 그래요. 내가 먹고 살아가지고 이게 일을 안 하면 힘들거든요. 하나님의 백성이라도 일 안 하면 힘들죠. 근데 하나님이 일하지 말라고 말하지 않았어요. 어떻게 했어요? 육 일 동안 열심히 일을 하라고 했어요. 그리고 칠 일째는 쉬라고 했어요. 자동차 고속도로 달릴 때 열심히 달려도 좋은 것 같지만 자동차도 뭐라고 하냐면 두 시간을 달리면 십 분은 쉬어줘야 한다고 해요. 왜요? 자동차가 계속 달리면 거기 타이어가 요즘에 그래도 그 어떤 기준치에 뭐 최소한 이 점 오 배, 삼 배 이상을 만들게 터지진 않아요. 그래도 원래 기준은 뭐냐면 그 타이어가 두 시간 달리게 되면 열을 받아요. 그러면 십 분 쉬어줘야 하는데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 그냥 한 번에 가겠다고 쫙쫙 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긴 가요. 몸은 더 피곤하고 더 힘든 거예요. 휴식이 어떤 쉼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우리들 세상 가서 정말 열심히 사니까 보면 정말 열심히 살아요. 정말 행복한 거. 그 사람들 물어보면 돈 많은 사람들 부자, 아, 부럽지 않아요. 필요 없다는 거예요. 돈 많은 사람들도 아, 난 정말 그냥 쉼을 원한다고 그래요. 진짜 안식을 누리고 싶다고 그래요. 난 차라리 돈 가난한 너가 부럽다고 그런 말 우리는 듣지 않아 하셨죠. 그런 사람이 부럽다고 말한다니까요.
하나님 계속해서 말을 하는 거예요. 야, 너희들이 희년이 되면 다 주인에게 돌아갈 거야. 그 주인은 누구냐면 하나님 거야. 오늘날로 말하면 너가 지금 뭐 열심히 하고 막 뛰는 거 같지? 아니야. 뭐야? 다 하나님께 그걸 인정해 주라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이 주시는 참 평안이 있다는 거예요. 제가 그러잖아요. 저 정말 욕심 많은 사람입니다. 한국에서도 이제 큰 교회만 있었고 막 그래서 이 작은 교회를 어떻게 해서라도 막 성장시키려고 애를 쓰다가 애를 쓰다가 저희 누가 막, 누가 막 해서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스스로 열심히 하는 사람인데 하다가 과부하 걸려가지고 저도 빵 터진 거잖아요. 근데 하나님 일을 해서 더 했으면 좋겠는데 세상에 아, 뭐, 이거 뭐 더 안정이 돼야 하니까 안정을 먼저 찾겠다고 막 그러는 거 아니에요. 근데 살아보니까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근데 우리도 맨날 이걸 느껴요. 여러분도 삶에서 느끼고 저도 느끼고 목회에 적용을 해봐도 느끼고 세상 가운데도 느껴요. 그런데 내년에 또 이렇게 간다고 하면 어떤 마음이 들까요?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이 교회가 존속할 수 있을까? 내가 정말 지금도 이렇게 힘들게 왔는데 앞으로도 나갈 수 있을까? 육 년 동안 일을 했는데 여지까지 칠 년을 하나님이 지금까지 이끌어준 걸 경험을 했어요. 근데 지금 사십팔 년째가 됐어요. 사십구 년. 그래, 일 년은 그래도 어떻게 버틸 수 있는데 일 년까지 오십 년 동안 일을, 삼 년 동안 일을 안 하고 뭐예요? 내가 살 수 있을까? 염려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 지금 그걸 말씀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하나님 뭐래요? 야, 삼 년 동안 해보지 말라고! 그게 하나님의 믿음이라는 거죠. 근데 우리는 뭐예요? 불안한 거야. 하나님 분명히 부흥시켜줬는데 내 부흥이 초점은 안 보이고 자꾸 힘든데 교회가 어려워지는데 우리 맨날 카운실에서 회의하는 것도 그런 거거든요. 인원이 적, 적으니까 어려운 거다. 인원이 많으면 이런 고민 안 한다. 근데 그 속에는 또 하나의 뭐가 있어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스스로도 두려워하는 거예요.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어요? 그래서 분명히 포트워스 있을 때도요, 저희 돈 안 벌고 학생 있을 때도 정말 그때도 살아왔어요. 그러면 그때에 비하면 지금 훨씬 부자로 살고 행복하게 살았는데 지금도 뭐냐면 뭔가 채워지지 않는 걸 더 채우려고 바둥바둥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뭐야? 야, 너 일하지 마라. 한번 책임진 거 보라고. 그게 믿음이라고. 그게 희년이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늘 염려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맡긴다고 하면서도 그 맡기지 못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경험, 내 경험에 의해서 너무 힘드니까. 이십이 절까지도 마찬가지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십팔 절, 이십 절까지 시작. 너희는 내 규례를 행하며 내 법도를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그 땅에 안전하게 거주할 것이요 땅은 그것의 열매를 내리니 너희가 배불리 먹고 거기에 안전하게 거주하리라.
만일 너희가 말하기를 우리가 만일 일곱째 해에 심지도 못하고 소출을 거두지도 못하면 우리가 무엇을 먹으리요 하겠으나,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내가 명령하여 여섯째 해에 내 복을 너희에게 주시, 주어 그 소출을 삼 년 동안 쓰기에 족하게 하리라. 너희가 여덟째 해에는 파종하리라. 묵은 소출을 먹을 것이며 아홉째 해에는 그 땅에 소출이 들어오기까지 너희는 묵은 것을 먹으리라. 이십일 절 뭐라고요? 삼 년 동안 쓰기 족하게 하리라. 그래, 백합화를 보라, 산들을 보라. 그래, 일하지 않아도 하나님 다 먹여 살리지 않느냐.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근데 우리의 마음에 뭐가 있어요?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을 하면서도 하나님은 그 신뢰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육 일 가지고 일해서 부족하니까 어떻게 돼요? 칠 일까지 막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하... 그러니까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것은 아까 말한 대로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 거, 우리가 모든 것들이 다 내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런 일들이 발생을 하거든요. 다 주인에게 돌아갈 거예요. 이 땅이 내가 영원한 것 같지만 영원한 게 아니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분명히 하나님 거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여기에 적용하면 이때 되면 농사지었다고 하니까 오늘날로 말하면 직장이고 우리의 생명이고 심지어 목숨도 뭐예요? 내 게 아니라 하나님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규례들을 안 지키니까 자꾸 어? 비타민을 더 먹어야 되니까 부족하니까 더 먹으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 못 먹어서 문제가 되지 않아요, 요즘에. 오히려 너무 많이 먹어서 문제가 돼서 맨날 오히려 비만 때문에 살 빼려고 노력을 하죠. 부족해서 살 빼려고 하지 않거든요. 하나님은 계속해서 말을 하고 있거든요. 너희들 그렇게 안 해도 먹고 살 수 있어. 근데 우리는 조금 더 일을 해야 되고 더 안정을 가지려고 하고 하나님의 자녀라고 늘 말하면서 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라고 하면서도 그걸 지키기가 쉽지 않은 거예요. 저는 뭐 하는 사람이에요? 목사예요. 그래서 항상 어디에 가면 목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번에도요, 저희 집에 나무, 나무가 앞, 앞에도 큰 나무가 있고 뒤에도 큰 나무가 있어요. 근데 그 나무를 쳐야 하는데 그 나무를 치려고 이제 견적을 뽑았더니 사백오십 불 달라는 거예요. 너무 비싸잖아. 아, 그래서 또, 또 제가 하나님이 주신 또 달란트가 많이 있어서 또 기계로 제가 그냥 그걸 쓸겠다고 어, 기계를 사가지고 그 나무를 다 쳤어요. 너무 비싸니까. 근데 그 나무를 이렇게 쓸다가 그 나무 하나가 이제 어떻게 되냐면 이 나무가 워낙 크니까 그 나무를 쓰니까 어떻게 됐을까요? 쓰러지면서 여, 저희 옆집 지붕에 <laughs> 떨어진 거. 저희 와이프가 그걸 보고 난리를 친 거예요. 그 옆집 주, 옆집 아주머니께서 별로 좋지가 않으세요. 이거 맨날 어, 뭐 인사도 정말 안 받으세요, 잘. 원래 전에 있던 분은 정말 이, 좋으신 분인데 새로 오신 분인데 어, 인사를 잘 안 받으세요. 무서워요. 그분한테 걸리면 죽는다 이거죠. 차라리 목사라고 얘기를 하지 말든가. 저는 목사라고 얘기했던 건 그래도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려고 했는데 자꾸 그렇게 하니까 어떻게 돼요? 그분이 만약에 그걸 보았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난리가 나겠죠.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 와이프가 하면서는 목사라는 얘기를 하지 마라. 왜? 목사를 얘기를 하려면 손해를 봐야지. 손해를 보고 양보하고 그런 모습을 보여야지. 그렇게 그 지독하게 그 정말 돈이 없어서 그냥 제가 쓰는 거예요. 그냥 돈 주고 하지. 자기가 그거 하다가 하게 된 돈 사백오십 불 아끼는 게 아니라 사만 불 날리게 생겼다고. 그거 물어주려면 사만 불 물어준다고. 근데 아까 말대로 그걸 제가 했던 이유는 뭐라고요? 네, 돈을 <laughs> 없으니까 그러긴 하지만 하나님 헤어지시면 그냥 불러서 했으면 정말 쉽게 간편하게 하고 제가 그냥 목회 조금 더 말씀 더 보고 그렇게 했으면 더 풍성하게 준비됐을 텐데 그거 아끼겠다고 그거 하다가 음, 잘 해결됐어요. 그 주인은 몰라요. 지금도 그냥 깨끗이 돼서 제가 마무리 잘 해놨기 때문에. 근데 말은 이렇게 쉬워요. 아까 말씀대로 우리는 이 말씀대로 살아야 됩니다. 목회 목사답게 살아야 되고 양보해도 되죠. 근데 이게 살면서요, 그게 쉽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믿으면 하나님이 다 채워준다고 하면서 막상 내가 살아보려면 두려움, 염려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야, 삼 년 동안 보라는 거예요. 채워주나 안 채워주나 보라는 거예요. 좋게 준다는데. 근데 우리는 그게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계속 하나님의 소임을 인정하지 못하고 그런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마지막으로 우리는 뭐냐면 여기에서도 힘의 가장 중요한 것은 자유와 화평을 위해서 노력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자유와 화평을 위해서도
자유와 화평을 위해서도 노력해야 됩니다.
노력해야 됩니다. 이 노력은 물론 나의 노력이 아니에요. 여기서 지금 말하는 본질도. 정말 그 하나님의 힘에 이끌린 바 되어지면요, 비천에 처할 줄도 하고 풍부에 거할 줄도 안다고, 풍부에 거했을 때도 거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거니까 정말 어떻게 써야 하는지를 알거든요. 정말 어려워도요, 그 어려움 때문에 어떤 나쁜 짓을 저지르고 도둑질하는 것이 아니라 뭐야? 하나님 영광을 들어서 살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아까 말씀대로 막상 삶을 살아보려면 목사라고 말을 했지만 이게 어렵다고 해서 막 이게 양보하고 마는데 그게 생활처럼, 생각처럼 쉽지 않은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뭐냐면 노력도 필요하다는 거예요. 진짜 그런 삶을 살아갈 때 뭐냐면 내 마음에 뭐냐면 진짜 자유, 주님이 주시는 진정한 자유와 평안을 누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이 많다고 해서 진짜 자유 평안을 누리는 게 아니라 예수님의 지금 말한 거 이 뜻을 이해를 하셔서 예수님을 만나시게 되면 그 예수님으로 인해서 우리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비천에 처하고 풍부에 처하는 건 하나님의 주관적인 거예요. 우리는 그 믿고 그것을 따라 순종하며 나아가면 풍부에 처하실 때는 풍부에 처할 때는 그걸 즐기면서 사시, 사는 거고, 또 어려움이 있을 땐 뭐예요? 어, 비천에 처할 때는 그 비천에 거하면서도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이기는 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니까 목회가요 어렵지 않은 거예요.
아멘. 아멘.
어, 아까 말대로 이렇게는 그냥 아 하나님 훈련시키는가 보다. 우리 권사님 얘기하시거든요. 어, 훈련 받는 거 목사님. 맞아요. 훈련 받는 거예요. 우리 최종 목적은 가나안, 천국. 모든 건 사실 하나님 건데 뭐 내가 지금부터 해가지고 예를 들어 건물 산다고 해서 그게 내 거 되는 것도 아니고 그렇잖아요.
주여.
그냥 정말 그 본질에 충실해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면서 성도님들 양육하면서 그게 저희 또 하나님 사명이라고 그렇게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 때가 되면 또 주실 것이고 아니하실지라도 또 그 사명을 우리는 감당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참 자유는 지금까지 살펴본 대로 뭐냐면 자기 속죄를 통해서 어, 하나님의 소유권을 인정하는 것에서 있고 또 이렇게 노력과 평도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종려주일을 통해서 진정한 의미, 종려주일이 뭔가, 자유된 자를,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시고 눈먼 자에게 눈을 뜨게 하시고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주신다고 하는데 이 본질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나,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받아들일 때 진짜 자유를, 진짜 평안을, 진짜 주시는 안식을 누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이 종려주일의 의미를 잘 기억하셔서 어, 오늘 이제 예수님의 아까도 이렇게 오늘 입성하셔서 정말 환호의 자리였지만 내일부터 또 바로 고난주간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고난주간에 또 함께 참여했을 때 부활의 기쁨. 어쨌든 어둠이 지나야 아침을 맞이하는 것처럼 우리가 그 안에 들어갔을 때 정말 그 예수님의 고난을 느끼고 또 예수님 부활하실 때 정말 그 희망을 바라보고 소망을 바라보고 천국을 바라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이 말씀을 잘 붙드셔서 이 종려주일의 의미를 잘 깨달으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항상 이번 주간은 고난주간입니다. 그래서 고난주간과 또 부활주를 함께 참여할 수 있는 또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